평화를 빕니다. 안녕하세요. 안젤라입니다. 벌써 12월의 반에 오면서 대림 제3주일을 맞이했어요. 말씀과 함께 대림 시기를 보내니까 어느 때보다 더 설렙니다. 그리고 대림 제3주일은 자선주일이기도 하는데요. 금을 쌓아두는 것보다 자선을 베푸는 것이 낫다. 자선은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하나의 방법이자 주님께서 당신 자신을 송두리째 내주신 성체성사의 나눔의 신비를 체험하는 신앙인의 실천입니다. 가난하고 병든 이들, 소외된 이들과 함께 나누며 기도하며 주님께 향한 내 마음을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12월 15일 대림 제3주일 복음. 오실 분이 선생님이십니까? 아니면 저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11장 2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요한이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감옥에서 전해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오실 분이 선생님이십니까? 아니면 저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요한에게 가서 너희가 보고 듣는 것을 전하여라. 눈먼 이들이 보고 다리 저는 이들이 제대로 걸으며 나병 환자들이 깨끗해지고 귀먹은 이들이 들으며 죽은 이들이 되살아나고 가난한 이들이 복음을 듣는다. 나에게 의심을 품지 않는 이는 행복하다. 그들이 떠나가자 예수님께서 요한을 두고 군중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너희는 무엇을 구경하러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아니라면 무엇을 보러 나갔더냐? 고운 옷을 입은 사람이냐? 고운 옷을 걸친 자들은 왕궁에 있다. 아니라면 무엇을 보러 나갔더냐? 예언자냐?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예언자보다 더 중요한 인물이다.
그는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사람이다. 보라, 내가 네 앞에 나의 사자를 보낸다. 그가 네 앞에서 너희 길을 닦아놓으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에게서 태어난 이들 가운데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은 나오지 않았다. 그러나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작은 이라도 그보다 더 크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복음은 기쁨에 대해 명백하게 말하지 않지만 예수님께서 세례자 요한이 제자들을 보내어 오실 분이 선생님이십니까? 아니면 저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하고 묻는 질문에 대답하시면서 이사야가 전한 표징들이 지금 실현되고 있다고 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요한의 제자들에게 이사야의 예언에서 완성되지 못한 표징을 제시하십니다. 가난한 이들이 복음을 듣는다. 복음은 바로 가난한 이들, 곧 기쁨과는 거리가 먼 이들에게 전해집니다. 주님께서는 군중이 요한의 역할을 깨닫기를 바라십니다. 요한은 메시아의 오심을 준비하고 그분이 전한 메시지와 그분의 인격에 충실하도록 준비하기 위해 하느님에게서 파견된 표지입니다. 세례자 요한은 마지막 예언자이고 강생하신 하느님의 아드님, 구원자, 참된 메시아의 길을 직접 준비한 가장 위대한 예언자입니다. 그러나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작은 이라도 그보다 더 큽니다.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작은 이라도 그보다 더 크다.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작은 이라도 그보다 더 크다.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작은 이라도 그보다 더 크다. 기쁨이신 주님, 주님께 의심을 품지 않고 가난한 이들과 함께 나누는 삶을 살게 하소서. 아멘. 평화를 빕니다.